이 포스팅 제가 작성하는데 얼마나 걸렸을까요? 딱 15분 걸렸습니다. 두 번째 포스팅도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떨까요? 검색 결과 최상단에 안착했습니다. 5시간 걸려 쓴 글보다 10분, 15분 만에 AI로 완성한 글이 더 결과가 좋았던 겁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구글의 무료 AI 제미나이 안에 숨겨진 네이버 블로그 최적화 로직을 잘 활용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혹시 지금도 매일 글을 열심히 쓰시는데 방문자 수는 계속 제자리 걸음이신가요? 글 하나 쓰는데 반나절을 다 써버려서 금방 지치셨나요? AI를 써봤지만 뭔가 2%가 부족하고 네이버 블로그 글을 써도 상위 노출이 안 된다는 느낌을 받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이런 게 가능하실 겁니다. 글 10분 만에 쓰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렇게 짧게 써도 상위 노출 잘 되실 겁니다. 그걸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최종 프롬프트까지 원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는지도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제미나이를 잘 쓰시는 분들을 위한 게 아니고 제미나이를 쓸까 챗지피티를 쓸까 고민하시는 분들, 그리고 네이버 블로그에 제미나이를 써도 괜찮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즉 초보분들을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초보분들은 영상을 집중해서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AI 글쓰기 하면 챗지피티를 먼저 떠올리실 텐데요. 네이버 블로그라는 특수한 환경에서는 제미나이가 조금 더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요. 그 이유를 딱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릴게요. 이 세 가지 이유가 바로 제미나이를 200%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첫 번째, 최신성에 대한 정확도가 제미나이가 더 높다고 생각합니다. 네이버는 최신 정보를 담은 살아있는 컨텐츠를 좋아합니다. 어제 나온 신제품, 오늘 터진 이슈에 대해 글을 써야 상위 노출에 유리할 때가 있거든요. 그러니 최근 이슈나 신제품 리뷰 포스팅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알려드리는 기능을 적극 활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설명해 볼게요. 최근 8월 15일에 이슈가 있었죠. 그 부분에 대해서 채팅창에 동일한 명령 프롬프트를 넣고 답변을 요구했습니다. 이거는 8월 15일 당일 검색했던 내용입니다. 같이 한번 비교해 보실게요. 먼저 챗지피티부터 보겠습니다. 둘 다 무료로 활용했고요. 2025년 8월 15일 다큐멘터리 10년 약속 이슈에 대해서 알려줘. 제가 이거에 대한 정확한 내용은 모르기 때문에 제가 아는 내용으로 그냥 써봤습니다. 그랬더니 챗지피티의 답변을 보면 8월 15일 다큐멘터리 3일에서 10년 전 안동역에서 약속했던 이야기가 새롭게 화제가 되었습니다 하고 자세히 정리를 해줬죠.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이슈를 요약해보면 10년 전의 약속, 이런 내용이 있었다. 약속을 실현했다라고 나오죠. 네, 그래서 뭐 이렇게 9번의 여름이 지나고 10번째 그날이 오고 있다라는 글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특별 방송 일정이 있다. 이렇게까지 2025년 8월 20일 금요일 저녁에 발행될, 저녁에 방영될 예정입니다 까지 썼어요. 이것만 봤을 때는 뭐 나쁘지 않게 요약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제미나이를 한번 볼게요. 제미나이는 약속의 시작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고요. 그리고 관심 폭발, 그리고 KBS의 특별 편성까지. 그런데 챗지피티가 담지 못한 내용이 하나 있어요. 명령 프롬프트가 동일하기 때문에 저는 이걸 가지고 그냥 비교를 해본 건데요. 약속날 사건, 약속 당일인 2025년 8월 15일 안동역에는 폭발물이 설치되었다는 허위 신고가 접수되어 경찰과 소방당국이 출동하는 소동이 벌어졌습니다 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죠. 저는 이런 부분에서 제미나이가 좀 최신성에 대한 정확도나 이해도가 좀 더 높다고 생각을 하는 부분입니다.
아무래도 뉴스나 이런 것들을 더 빨리 긁고 올 수 있다 보니까 이렇게 좀 더 정확한 정보를 가져다 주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자, 여기에 더블 체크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생성된 정보가 어떤 웹사이트를 근거로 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이게 조금 더 정교해지고 업데이트가 된다면 정보의 신뢰도가 중요한 블로거의 입장에선 이건 정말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됩니다. 정리하자면 최신 정보에 리뷰를 하실 분들은 챗GPT보다 제미나이가 좀 더 유리하다고 생각이 되고요. 이 정보 기사를 가지고 더블 체크 후에 글을 쓰신다면 네이버 상위 노출에 유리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는 한국어 능력이 좀 더 우수한 것 같습니다. 챗GPT가 업데이트 되고 나서 조금 더 이상해진 것 같아요. 물론 전 유료를 쓰고 있는데 예전 무료만큼의 답도 못하는 경우도 좀 있는 것 같고, 외국인이 쓰는 것처럼 문장 흐름이 이어지지 않고 딱딱 끊기는 느낌을 좀 강하게 받거든요. 이것도 한번 바로 비교를 해볼게요. 먼저 챗GPT입니다. 한국 20대 남성들을 타겟으로 네이버 블로그에 글을 쓰고 싶어. 주제는 한국 여름 휴가지 top3야. 자, 그러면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여름에 꼭 가봐야 할 휴양지, 휴가지 top3 이렇게 해서 강원도 속초 양양, 여름에 무조건 바다죠. 그리고 추천 포인트 양양 죽도 해변, 속초 중앙시장, 바다뷰 카페. 자, 이렇게 썼고, 그 다음에 여수, 그리고 부산 해운대, 이렇게 각 세 개의 지역에 세 가지 추천 포인트를 넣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제미나이를 한번 볼게요. 제미나이도 동일하게 썼고요. 자, 그러면 이거는 말투를 조금 찜 경험 바탕 이런 식으로 약간 요즘 스레드 느낌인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형님들 혹은 친구들, 뭐 곧 여름철 휴가인데 다들 계획은 좀 세웠냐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죠. 자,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강릉, 낮에는 서핑, 밤에는 감성포차. 강릉, 자, 낮에는 액티비티, 밤에는 즐길거리, 이렇게 두 가지를 제시하죠. 그래서 실제로 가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좀 자세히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제 기준에서는 이 제미나이가 좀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사실상 최종 수정을 할 때 이렇게만 써놓게 되면 제가 여기다가 살을 붙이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다 살을 붙이려면 양양 죽도 해변에 대해서 다시 검색을 해야 되고, 속초 중앙시장엔 뭐가 맛있는지 왜 좋은지 더 장점들을 많이 넣어야지, 사실상 양양 죽도 해변 서핑 입문하기 딱 좋아요 이 문장 하나 보고 양양 죽도 해변을 이 글 보고 가실 분들은 없거든요. 그런데 제미나이를 보면 그런 부분에서 조금 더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서핑에 진짜 미쳤다, 양양만 서핑 성지인 줄 알았지 강릉 사천진 해변이나 경포 해변 쪽 서핑 스쿨 가면 초보자도 금방 배울 수 있다. 파도 타면서 시원하게 땀 빼면 스트레스 제대로 풀림. 서핑 끝나고 바닷가 옆에서 먹는 막국수랑 편육은 말해 뭐해. 여러분들이 만약에 강릉을 가신다고 하면 이 글이 더 좋게 보이시나요? 아니면 그냥 이 글이 더 좋게 보이시나요? 저는 제미나이가 이런 부분에서 조금 더 사람의 글 스타일을 잘 표방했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미나이를 정말 잘 활용하시고 명령 프롬프트를 정말 잘 만드신다면 글 초안 작성하시는 데는 진짜 1분도 안 걸릴 수 있습니다. 하나 더 볼게요. 40대 남성이 공감할 만한 글 스타일로 네이버 블로그에 글을 쓸 거야. 주제는 40대 남성이라면 찐 공감할 개인 취미 추천 3가지야. 명령 프롬프트도 정말 허접해요. 자, 그런데 보시면 형님들 안녕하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가장으로서 어깨는 무겁고 회사에서는 치이고 주말엔 소파에 누워 리모컨이나 만지작거리는 게 전부인 삶. 혹시 팍팍하게 느껴지시나요? 한창 뜨거웠던 20대 30대의 열정은 어디로 가고 그저 그런 일상만 반복되는 것 같아 공허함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첫 서두에 공감 포인트를 너무 잘 잡아줬다고 생각해요. 저희 사무실에 40대 된 분들이 계신데 이거 보시고 공감된다는 말씀 정말 많이 하셨거든요. 챗GPT도 비슷하긴 해요. 저도 어느덧 40대 중반에 들어서며 예전 같지 않은 체력과 바쁜 일상 속에 나만의 시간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느낍니다. 오늘은 저처럼 40대 남성분이라면 아, 이거 진짜 필요하다고 공감하실 만한 개인 취미 세 가지를 정리해봤습니다. 자, 뭔가 지금 이제 글 쓰시는 분들은 감이 오시겠지만 계속 챗GPT는 요약을 하려는 느낌이 되게 강해요. 어떻게 해서든 뭔가를 좀 간소화시키고 내용을 최대한 압축시켜서 딱 정보만 전달하려는 느낌이 좀 강한 반면에 제미나이는 전체적인 공감적인 부분을 좀 더 잘 끌어가려는 느낌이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제미나이가 좀 더 유리하지 않나 싶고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이미지 분석 능력이 정말 탁월합니다. 진짜 이걸 잘 활용하면 제미나이 200%, 300% 이상 잘 활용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제가 장난감 사진을 하나 올리고 이 장난감을 분석해서 리뷰 포스팅 초안을 작성해 줘라고 했어요. 또봇이나 타요 같은 장난감으로 보이는데 이거에 대해서 리뷰를 해볼게요. 그리고 이제 내돈내산, 이건 정말 많이 쓰셨던 부분이죠. 내돈내산, 움직이는 자동차 장난감, 이렇게 전체적인 내용을 좀 풀어서 많이 썼어요. 그리고 디테일 조작부, 자, 장점들을 썼죠. 다양한 버튼, 탐색하기 좋고 몰입감을 준다, 효과음이 나와 더욱 재밌다. 뭔가 최대한 공감 포인트를 많이 써서 이거를 최대한 활용하려고 노력을 한 내용이 엿보입니다. 이미지 분석 부분에서는 챗GPT가 조금 더 탁월하다고 생각했던 게, 챗GPT는 바로 꼬마버스 타요 운전놀이 세트 장난감이네요 하고 딱 알려줬어요. 분석이 조금 더 뛰어나다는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여기서 보시면 약간 정보 전달 느낌이 되게 강하죠. 약간 그냥 개인적으로 봤을 땐 좀 T스럽다 이런 느낌도 좀 있어요. 제미나이가 좀 F스럽고 챗GPT는 조금 T스럽다. 뭐 이게 정확한 예시일지 모르겠는데 약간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 반응도 조금 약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조금 제 스타일상 제미나이가 조금 더 쓰는 입장에서도 읽는 입장에서도 좀 쉽게 읽히고 좀 더 좋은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걸 200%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맛집 다녀오시는 분들 계시고 그리고 체험단 리뷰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 분들 이거 활용하시면 정말 글 잘 쓰실 수 있는데요. 직접 찍은 사진에 스토리텔링을 같이 적어서 제미나이에게 글을 작성해 달라고 요청해 보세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아이는 4살인데 자동차 운전 장난감을 정말 좋아해. 그것만 있으면 하루 종일 혼자서 알아서 잘 놀거든. 그런데 할머니네 갈 때 어디 놀러 갈 때 자동차 운전대가 있으면 좋겠는 거야. 그래서 이걸 샀거든. 이걸 포스팅해서 나와 비슷한 엄마들에게 추천해주는 리뷰글을 작성하고 싶어. 뭐 대충 생각나는 대로 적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어떤 내용으로 써줄지 한번 볼게요. 이 장난감을 왜 선택했냐면요, 휴대성이 정말 좋아요. 제가 원했던 내용으로 포인트를 잡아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미나이는 조금 더 사람 스타일로 사람이 읽기 쉬운 글을 써주기 때문에 만약에 리뷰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제미나이를 200% 잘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제미나이를 어떻게 활용해서 상위 노출 컨텐츠를 만들어내는지, 저품질은 어떻게 피하는지 실전 단계 명령 프롬프트 작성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주제와 기획 제목 만들기인데요. 좋은 글은 좋은 기획에서 나오겠죠. 그냥 제미나이에게 그냥 글 써줘 이렇게 허접하게 해도 좋은 글이 나오긴 하지만 좀 더 상세하게 써주는 게 상당히 유리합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나는 재택근무 생산성 높이는 방법에 대한 주제로 네이버 블로그 포스팅을 하려고 해. 이 주제와 관련된 사람들이 많이 검색할 만한 롱 테일 키워드 5개와 사람들이 클릭을 유발할 만한 매력적인 블로그 제목 5개를 제안해줘. 이렇게 써봤습니다. 롱 테일 키워드 5가지에 대해서 선택을 해주고요. 그리고 매력적인 제목까지 해줍니다. 우선 제목을 조금 바꿨어요. 여기서 보시면 재택근무하면서 딴짓만 10시간 하는데 저는 폐폭을 좀 싫어하기 때문에 이것만 바꿨더니 칼퇴, 재택근무 생산성 200% 올리는 마법의 루틴 3가지 주제, 그리고 재택근무 집중력을 높이는 법, 이 키워드를 활용해서 서론, 본론, 본문, 결론으로 구성된 블로그 초안을 작성해줘라고 명령 프롬프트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지면 이걸 그냥 쓰시지 마시고요. 꼭 이거를 복사해서 메모장에 붙여넣기 하신 다음에 다시 한번 블로그를 올려주세요. 자, 그게 첫 번째입니다. 그렇게 해주시고 이거를 그대로 발행하지 마시고 꼭 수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나만의 내용을 꼭 적어주셔야 되거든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침대와 결별하고 나만의 미니 오피스를 만들어라. 이거에 대해서도 이제 추가로 내 스토리를 올릴 수 있겠죠. 저는 그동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침대에서 바로 노트북을 켜고 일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침대에서 글을 쓰다가 조금만 막히면 뭔가 계속 다른 것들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글 쓰다가 이불 정리하게 되고 글 쓰다가 먼지 치우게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계속 시간이 많이 소비되는 걸 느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의 내용을 조금씩만 넣어주셔도 전체적으로 네이버 알고리즘 입장에서는 사람이 쓴 거라고 인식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저품질에서 좀 빠져나오기가 쉽습니다. 그리고 저번 영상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무료 이미지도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재택근무를 주제로 한 블로그 포스팅에 들어갈 삽화를 그려줘. 밝고 따뜻한 느낌으로 한 여성의 편안한 옷차림으로 집에서 커피를 마시며 노트북을 일하는 모습을 수채화로 스타일로 그려줘. 이렇게 대충 썼어요. 대충 써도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나오고요. 이런 식으로 계속 이미지를 몇 개를 만드시면 뭐 블로그 이미지 쓰시는 것도 문제가 없겠죠. 그리고 이제 명령 프롬프트를 직접 만드실 분들은 네이버 상위 노출에 대한 부분을 좀 알려드릴게요. 우선 메인 키워드는 본문 5에서 7회, 서브 키워드는 각각 2에서 3회 정도 넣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도입부, 자, 메인 키워드를 가장 앞부분에 배치해야 되고요. 이 명령 프롬프트를 제가 그 고정 댓글을 보시면 어떻게 받을 수 있는지 적어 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 직접 하실 분들은 이걸 보시고 쓰셔도 됩니다. 첫 문단 200자 내에 메인 키워드를 1 위에 언급해서 주제를 명확히 해달라고 적어주고요. 명령 프롬프트에 본문 제목은 H2, H3인데 이거는 여기 본문에 보시면 소제목이랑 인용구가 있죠. 이거를 적절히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걸 적절히 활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 문단의 메인 키워드를 1에 더 포함해서 글의 주제를 다시 한번 각인시켜줘. 이 부분을 해주시면 상위 노출이 좀 잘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경험 기반 서술, 주제 집중도, 그리고 체류 시간 극대화 전략, 가독성 규칙, 이런 것들을 좀 만들어 봤어요. 이미지 활용, 그리고 이미지 최적화. 이거는 사실상 네이버에서도 활용이 되긴 합니다. 근데 지금 이것까지 설명드리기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 패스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미지 스토리텔링 시스템, 이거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체험단 하시는 분들이나 이제 글을 쓰실 때 사진에 대한 스토리를 같이 넣으시고 싶은 분들은 이거를 같이 넣어주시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명령 프롬프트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명령 프롬프트를 만들어서 직접 쓰셔도 제미나이를 가지고 충분히 상위 노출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명령 프롬프트를 만드시거나 제가 드린 명령 프롬프트를 활용하실 때 좀 더 쉽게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왼쪽에 보면 Gems 탐색하기가 있는데 탐색하기를 누르시고요. 여기에다가 새 gem을 눌러줍니다. 자, 그리고 이름을 만들어 줄게요. 블로그라고 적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다가 직접 만드신 명령 프롬프트를 입력하셔도 괜찮고요. 제가 만들어 놓은 파일을 받으셔서 여기다 그냥 복사 붙여넣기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시면 이렇게 블로그 gem이 생성되었다고 나오고 채팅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나중에 왼쪽에서 그냥 이걸 누르면 바로 채팅을 할 수 있고요. 여기다가 이제 그냥 주제나 내용만 넣게 되면 거기 입력되어 있는 내용에 맞춰서 알아서 블로그 글을 작성해 주기 때문에 훨씬 더 쉽고 빠르게 글을 쓰시는 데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오늘 제미나이 활용에 대해서 정리해 보자면 첫 번째, 최신성, 정확도가 상당히 좋다. 그리고 AI 초안, 글 쓰는데 상당히 유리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도움이일 뿐 최종 수정은 내가 해야 된다. 그러니 나만의 경험을 꼭 넣자. 그리고 세 번째, 이미지를 잘 활용해서 제미나이의 활용도를 200% 이상 올리자. 자, 오늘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용한 AI 활용 꿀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